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은 급매로 임대하는 해발 팔백 고지에 자리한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위치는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히노키 수영장과 모든 시설이 개별로 된 특수 제작한 이십이 평의 콧불소방 두 동, 열 평 이상 되는 일반 글램핑과 오페라식 글램핑 등 총 아홉 동이 자리하며 이십여 평의 수영장과 깨끗하게 관리된 남녀 샤워장과 화장실, 이십 평 이상 되는 관리동과 매점 등 모든 시설이 되어져 있는 몸만 들어와서 영업 가능한 해발 팔백 고지에서 밤하늘의 별을 보며 힐링하며 즐길 수 있는, 이용하지 않은 분은 있어도 한번 이용하면 단골이 되는 급급매로 임대하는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과 위치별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임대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포장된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도로 옆쪽으로는 작은 계곡물이 항상 흐르고 있는 곳 되겠습니다. 해발 칠백팔십 고지 맨 위쪽에 오리방 두 동이 자리합니다. 중간 쪽에는 동당 열두 평의 토끼방 세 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동당 열한 평의 아기 토끼방 네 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맨 앞쪽은 공유시설인 개수대, 화장실, 샤워실이 있습니다. 이십이 평의 관리실 및 매점이 자리하고 있는 곳 되겠습니다. 해발 팔백 고지에서 즐길 수 있는 전망대의 모습입니다. 특수 제작한 두 동이 이십이 평의 코뿔소 독채방이며 히노키 수영장과 화장실 등 모든 시설이 개별로 되어져 있습니다.
부대시설인 열아홉 평의 수영장, 외부 수영장이 있는 곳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해결 가능한 소각장의, 소각장의 위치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유로운 공용 주차장 두 곳의 위치 되겠습니다. 네, 팔백 고지에서 즐기는 전망 좋은 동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네, 오늘 물건은요, 그 매매하는 물건이 아니고, 예, 급하게, 네, 임대하는, 급하게 임대하는 글램핑장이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워낙 유명한 또 글램핑장이고요. 여기가 해발 거의 뭐 칠백팔십 고지, 거의 한 팔백 고지에 되는 위치에, 어, 자리한 그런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에, 전부 다 이렇게 삼면이 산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동남간으로 전망이 너무나 멋진, 그래서 저 멀리, 아주 멀리 그 대관령 쪽에 있는 풍력 발전까지도 보이는 아주 멋진 곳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수영장으로 이용하던 곳이고요. 여기 기존에 이제 그 임차인이 있었는데 어떤 부득이한 이유로 지금 급하게 다시, 어, 임대를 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한테 부탁을 해서 저희가 한번 임대 물건, 어, 보여드리러 나왔고요. 조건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리고 수익이, 에, 매출도 꽤 많이 나오는 곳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캠핑장이라든지 글램핑장 또는 야영장을 찾던 분들 하고 싶었는데, 에, 비용이 뭐 워낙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쉽게 얘기하면 글램핑장 뭐 열 동 이상 되는 데는 토지 매입비까지 하고 허가받고 하려고 그러면 뭐 보통 뭐 이십억 정도, 예, 괜찮게 하려고 그러면 뭐 일, 이십억은 기본 들어가는 거 우리, 에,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물건 주인분의 피땀 어린, 예, 관리로 인해서 관리 상태 아주 매우, 예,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요거는 코뿔수동이라고 하는데 한 이십이 평 정도 개별 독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 두 동 정도 있는데 내부에 들어가면 히노키 수영장과 그 다음에 개별 화장실, 뭐 여섯 명, 일곱 명까지도 충분히 묵을 수 있는 아주 큰 대형 글램핑장 두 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그 등산로도 좀 있고요. 등산로 같은 경우는 뭐 왕복 한 시간 정도의 코스 되겠고, 서울 수도권에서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 와서 하룻밤만 자도, 예, 잠자고 일어나도 뭐 벌써 뭐 서울 수도권하고는 완전 틀리죠. 예, 그만큼 관리 잘 돼 있고 매출이 뭐 워낙 잘 나오고 지금은 크게 홍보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기존에 쓰셨던 분들도 간단하게 그냥 뭐 어느 정도만 이제 홍보를 하는데, 뭐 블로그라든지 파워링크라든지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이용을 하게 되면 지금보다도 뭐 아주 많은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주인분 이야기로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 매출이 뭐 거의 한 오억 가까이, 일 년, 일 년 오억 정도 가까이 매출 나왔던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매매로 해서, 어, 글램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분들 이 년이나 뭐 이런 삼 년 정도 한번 일단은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괜찮다, 돈이 좀 된다 싶으면 뭐 다른 데 알아보시고 그때 해도 늦지 않습니다. 어쨌든 어, 까먹는 돈 거의 없이 매출 충분히 일어나서 수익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요건 이제 코뿔소 두 동인데 약간 배에 그 크루즈, 크루즈 형태의 모양을 가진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네, 여기 바로 들어가자마자 히노키 수영장 만들어 놨는데 여기 뭐 너무들 좋아하신다고 해요. 제가 들어가 봤는데도 너무 좋고, 자, 여기에서 아무도, 에, 간섭 없이 프라이빗하게 이용 가능한 히노키, 히노키 수영장 별도로 개별적으로 되어져 있는 건, 어, 코뿔소 글램핑장 두 동, 독채로 되어져 있는 두 동만 이렇습니다. 자, 여기 지금 글램핑장 같은 경우는 계곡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지하수 이용하지 않고, 에, 물이 워낙, 물이 워낙 많아서 전부 다 이제 계곡수를 이용하고 있는데, 계곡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사계절 이용 가능한 샤워장부터 해서 화장실까지 해서 전부 다 계곡수로만 이용하는 부분 되겠습니다. 뭐 무한정 나온다고 합니다, 계곡수가. 그래서 물값은 전혀 들어가지 않고, 물값은 전혀 들어가지 않고, 뭐 샤워 시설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이런 수영장 물도 그렇고 무한정 이용할 수 있는, 일부 전기요금만 내면 이용할 수 있는 부분, 아주 큰 장점이죠 사실. 네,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화장실, 개별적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 되겠습니다. 아, 전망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 지금, 어, 촬영한 시간이 이제 해가 조금 넘어갔거든요. 뭐 다섯 시 좀 넘어서 지금 촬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망은 뭐 이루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개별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 화장실, 욕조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욕조가 아니라 변기죠. 예, 변기와 그 다음에 세면대 등등 요렇게, 그 다음에 싱크대, 어, 설거지할 수 있게끔도 또 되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 매출 꽤 나오는 부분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저 앞쪽으로 보면은 코뿔소 독채동 똑같은 게 또 한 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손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어, 여기는 주말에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받는데, 뭐 주말이면 거의 꽉꽉 찬다고 하시니까 평균 주말 매출이, 평균 주말 매출이 한 삼백오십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평일까지 하면 꽤 많은 수익 나올 수 있고요. 어, 주인분이 워낙 뭐 기존의 관리를 잘 해 놓았기 때문에 오시는 분은, 예, 보증금과 뭐 이 정도 몸만 들어오시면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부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미니, 예, 골프장 조그맣게 만들어 놓아서 또 골프도 치셔도 되고, 팔백 고지에서 치는 골프, 예, 낭만 있죠 사실.
자, 여기 두 번째 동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이고요. 손님이 지금 막 오셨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먹을 거부터 해서 박스로 이렇게 지금 갖다 놓으셨는데, 어, 조금 전에 위에서 본 그 글램핑 독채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만 약간 좀 틀리고요. 어, 영상에서 바라다 보이는 전망이 약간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현장에 와서 보시면 전망에 일단 한번 반하고요. 그 다음에 시설에 한번 반하고, 깨끗함에 반하고, 공기에 반하고, 그 다음에 또 해발 팔백 고지 평창이다 보니까 저녁에 나와서 뭐 불멍도 가능하시고요. 별멍도 가능하신, 공기는 이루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은 이런 곳에서, 글쎄요, 제가 볼 적에는 이, 삼 년 정도 내시면, 예, 임대하셔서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 되기 때문에 한번 연습 삼아서 이렇게 임대 싸게 나왔을 때에 빨리 잡아서 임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두 분 정도, 두 분만 관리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오른쪽 같은 경우는 관리동과 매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한 이십이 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 뭐 이제 물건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는 분이 구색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전망 좀 나오고, 어, 뭐 약간 카페 분위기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면적이 좀 넓기 때문에 물건이야 이제 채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인분 쉴 수 있게끔 관리동의 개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관리동, 그 다음에 매점으로 지금 이용하고 있고, 자, 보고 계신 이곳은 평창 개촌, 개촌, 개촌에 있는, 어, 코뿔소, 코뿔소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여기는 남자 샤워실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계곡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무한정, 여름에는 뭐 물이 말할 것 없이 정말 시원하다고 합니다. 계곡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들어가면 남자, 예, 샤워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름에 이제 더울 때 이런 데 오시면 팔백 고지다 보니까 시원은 한데 그래도 덥잖아요. 그러면, 어, 고객분들이 이렇게 샤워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의 물 비용도, 물세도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계곡수를 뭐 무한정 이용을 하니까 일부의 전기요금만 나가지 물값이 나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물은 뭐 펑펑 써도 차고 남을 정도로, 예, 정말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물 되겠습니다. 그것만 해도 아주 큰 장점이죠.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옆쪽으로 한 시간 정도의 예, 그 산책로, 산책로가 한 시간 정도 왕복이죠. 예, 산책로도 되어져 있고, 또 오시면 저녁에는 또 별멍도 때릴 수 있고, 우리 아이들 너무 좋아하죠. 사실 이런 데 오면 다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시설 되어져 있고, 이렇게 해발 팔백 고지에서 하루 쉬었다 가면 뭐 이게 힐링이고 정말 이게 신선이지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시내 한복판에 있는 뭐 이런 펜션들, 그 다음에 뭐 이런 그 독채 펜션 여러 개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발 팔백 고지에서 즐기는, 하루만 즐기고 가도 그 다음날 일어나면 정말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코뿔소 글램핑장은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번 오면 무조건 단골이 된다고 하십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제 내동이 되어져 있는 아기 토끼방입니다. 아기 토끼방이고요. 사이즈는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칠 미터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열한 평, 예, 열한 평, 열두 평 정도 나오는 부분 되겠고요. 각, 예, 각 동마다 이런 전망, 멋진 전망을 지금 볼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청소만 좀 하시면서 일 년, 이 년 하시면은 아주 큰 돈 벌 수 있습니다. 워낙 지금, 어, 임대인께서 좀 급하게 싸게 내놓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건 뭐 웬만하면 또 맞춰주신다고 하고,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가야 되겠지만, 네, 주인분이 옆쪽에 또 계시고 이러기 때문에 많은 도움 주실 거예요. 네, 그런 부분도 아주 큰 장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임대 주고 떠나고 이러는 것보다도 주인분이 예, 상시 이렇게 어느 정도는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또 그것도 아주 큰 장점이고, 임대인분께서 또 너무 좋으세요. 와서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임대인이 좋아야 또, 예, 서로 이렇게 이게 맞는데, 뭐 임대인이 워낙 또 깐깐하게 나오면 그것도, 예, 만만치 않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근데 이런 조건, 뭐 이런저런 조건들, 어, 금액적인 거라든지 여러 가지의 조건들이 아주, 예, 되게 좋게 나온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임대 찾느니 차라리 여기 와서 임대하는 게 백 번 낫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깨끗하게 되어져 있죠. 아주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따뜻하게 쓸 수 있는 글램핑장. 작은 동 아홉 동, 그 다음에 독채로 되어져 있는 큼지막한 이십 평 넘는 두 동 해서 총 열한 동 되겠습니다. 어, 열심히만 하면 일 년 매출 사에서 오억 정도 나오고요. 아주 좋은 조건이 뭐냐면, 자, 여기 제가 잠깐 월세 그 다음에 전세 조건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월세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이억, 보증금 이억에 일 년 선세로 일억 이천만 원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천만 원이죠. 보증금 이억에 일 년 선세 월 천씩 일억 이천, 총 삼억 이천만 원이면, 예, 몸만 들어와서 바로 영업 가능한데, 여기서 또 좋은 조건은 뭐냐면 보증금 빼고 선세에서, 어, 주인분께서 매출 이억 원을 보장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일 년 선세 일억 이천만 원을 냈는데 어, 매출이 가령 일억 오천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오천만 원은 그 다음 년 선세에서 오천만 원 제한, 어, 일억 이천만 원이 아니라 칠천만 원만 내면 되는, 어, 이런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억까지는 무조건 보장을 해주는 조건이에요. 주인분께서. 그러니까 그 이상 나오니까 자신 있게 말씀을, 예, 해주시는 거고요. 뭐 쓰시는 임차인분께서 관리 잘하고 에스엔에스 홍보 조금만 하면은 뭐 사억에서 오억 정도 나오는 거는 일도 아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에스엔에스 좀 이용하실 분들, 뭐 일 년만 열심히 하시면은 보증금과 연세는 다 뽑잖아요. 그러면 뭐 두 해년, 이 년 차에 매출 나오는 거는 뭐 전부 다 올 수익이잖아요. 예, 정말 좋은 조건입니다. 정말 좋은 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증금 두 번째 조건은 보증금 삼억, 그 다음에 이제 연세 일억 되겠습니다. 그러면 월 천이 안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출 이억 원 보장해드리는 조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 월세 내기 싫다. 나는 뭐 그냥 편안하게 전세로 해서 온리 수익 나는 가져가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보증금 오억 되겠습니다. 보증금 오억에 관리비의 명목으로 약 이백 정도 예, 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주말 장사만 해도 뭐 삼백오십 정도 평균 나온다고 하시니까 뭐 일주일도 안 되는 영업하시면 한 달치 내잖아요. 나머지 전부 다 수익이니까. 네, 월세는 일안, 보증금 이억에 그 다음에 일 년 선세 일억 이천, 월세 이하는 보증금 삼억에 일 년 선세 일억, 그 다음에 전세를 원하시는 분들은 보증금 오억에 관리비 약 이백 정도 내시면 되는 세 가지 안의 조건을 가지고, 예, 맞는, 내 입맛에 맞는 임대 조건으로 찾아올 수 있는, 그러면서 정말 관리 상태 좋고 한 번 오면 단골되는 코뿔소 글램핑장 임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되겠습니다. 아, 전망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저는 뭐 글램핑을 많이 이렇게 즐겨보진 않았지만, 네, 와봤는데 조건도 좋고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잘 모르는 제가 일부, 예, 주변에 또 이렇게 제 주변에도 글램핑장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캠핑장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에, 제가 이제 요 임대 덕분에 이제 좀 확인도 해보고 몇 군데 좀 알아도 봤는데 조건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정말 아주 파격적인 조건으로 지금 임대인분께서, 어, 임차하는 조건 되겠습니다. 어, 땅을 사서 내가 뭐 일, 이십억 기본 들여서 하느니 차라리, 예, 임대 조건 아주 좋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뭐 두 해든 뭐 삼 해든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글램핑이 돈이 된다 생각하시면 그때 뭐, 예, 하셔도 늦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 약간의 리스크를 좀 줄이고 직접 와서 한번 한 이 년 정도 영업해 보시고 괜찮으면 내가 뭐 매매 하셔도 되고 다른데 아니면은 뭐 나는 임대로 쭉 가셔도 되고, 그러면은 지금 거의 뭐 리스크 없이 지금 영업을 해볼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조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글램핑장을 좀 해보려고 했던 분들은 오늘의 물건을 좀 눈여겨보셔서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고, 그 다음에 매출까지도 뭐 어느 정도 공개 충분히 하신다고 하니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미리 하루 전에 예약하시면 현장에서 주인분과 만날 수 있게끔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은 여기에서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은요, 매매가 아니라 급매로 임대하는 해발 팔백 고지에 자리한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네, 글램핑장의 위치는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에 소재합니다. 히노키 수영장과 모든 시설이 개별로 된 특수 제작한 이십이 평의 코뿔소방 두 동, 열 평 이상 되는 일반 글램핑과 오페라식 글램핑 등 총 아홉 동이 자리하며 이십여 평의 수영장과 깨끗하게 관리된 남녀 샤워장과 화장실, 이십 평 이상 되는 관리동과 매점 등 모든 시설이 되어져 있는 몸만 들어와서 영업 가능한 해발 팔백 고지에서 밤하늘의 별을 보며 힐링하며 즐길 수 있는, 이용하지 않은 분은 있어도 한번 이용하면 단골이 된다는 코뿔소 글램핑장 급급매로 임대하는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임대가는요, 월세는 보증금 이억, 일 년 선세 일억 이천, 보증금 삼억, 일 년 선세 일억 원 되겠습니다. 임대인께서 연매출 이억 원을 보장해주는 파격 조건 되겠습니다. 전세로는 보증금 오억, 월 관리비용 이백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